솔로 이미지가 강했는데 이미 결혼해 아이까지 양육 중인 유명 남자 연예인들. 황찬성, 이천이십이 년 비연예인과 결혼 후 자녀 한 명을 양육 중. 태양, 이천십팔 년 민효린과 결혼 후 자녀 한 명을 양육 중. 성준, 이천이십 년 비연예인과 결혼 후 자녀 한 명을 양육 중. 이석훈, 이천십육 년 최선아와 결혼 후 자녀 한 명을 양육 중. 신성로, 이천십육 년 비연예인과 결혼 후 자녀 한 명을 양육 중. 진구, 이천십사 년 비연예인과 결혼 후 자녀 두 명을 양육 중. 동호, 이천십오 년 김세의와 결혼 후 자녀 한 명을 양육 중. 박해수, 이천십구 년 비연예인과 결혼 후 자녀 한 명을 양육 중. 장승조, 이천십사 년 리나와 결혼 후 자녀 두 명을 양육 중. 김진우, 이천십팔 년 비연예인과 결혼 후 자녀 두 명을 양육 중. 최강창민, 이천이십 년 비연예인과 결혼 후 자녀 한 명을 양육 중.